무서워하지 또.
어.
무서워하잖아.
정대느라고 스탑을 잘
응.
자, 이제 하버드 대학 이제 입학식 이제 행사가 있을 겁니다. 네.
확실히.
확실히 가네.
어.
하자마자 저거야. 어, 이거야? 아닌데?
아, 저거요? 네, 성당 아니에요.
응.
네, 연회장이에요.
응.
네, 그리고, 그리고 또 일 학년생들 저, 저 밥 먹, 밥 먹는 식당 있는 곳으로 또 유명하고요. 또 연설장이고, 저기 지금 방금 왼쪽으로 봤던, 아, 바로 저 건물 안에서 연설했던 사람 중에 하나가 근래 들어와서는 싸이 있죠, 싸이.
연속포즈. 응. 빨간 옷도 싸이.
예, 오빤 강남스타일, 그죠?
어.
예. 예, 그 노래 불렀던 바로 그 싸이가 어, 저기 하버드 대학생들 앞에서 또 이렇게
싸이.
야.
강의, 연설이라기보다는 강의를 했던 것으로 굉장히 유명, 유명하고요.
어.
오빤 강남스타일 있죠?
네.
나 그, 나 그 노래 듣고 나 깜짝 놀란 게.